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혁명입니다. 자, 이게 웬일입니까? 자, 지금 갑자기 웰바이오텍이 큰일이 나가지고 제가 다급하게 지금 다른 영상들 많이 준비하다가 먼저 지금 찍게 되었어요. 자, 웰바이오텍이 장중에 무슨 일이 있었습니까? 자, 시가, 시가 육 퍼센트까지 뜨고 장중에 팔 퍼센트까지 올라갔는데 이게 웬걸 저가가 무려 마이너스 이십이 퍼센트까지 갔어요. 자, 고가 대비해가지고는 마이너스 삼십 퍼센트가량 지금 하한가를 때려 맞은 건데, 자, 이게 웬일일까? 자, 분봉상 한번 보시면 더욱더 자세하게 보실 수가 있는데요. 자, 시가 때 살짝 높이 떴죠? 어, 높이 뜬 다음에 밑으로 살짝 빠지는 척 하면서 살짝 올리고, 그리고 나서 다시 바닥 다져주는 모습에서, 자, 요때, 어, 뉴스가 나왔어요. 어, 어떤 뉴스냐? 자, 요런 뉴스거든요. 웰바이오텍 리튬 이천 톤 첫 판매했다. 이런 뉴스예요. 자, 보시면 이렇게 시간대 보면 열한 시 나오시죠? 자, 그런데 여기서 조금 낌새가 이상하다. 눈치채셨어야 돼요. 이렇게 좋은 뉴스가 나왔는데도 불구하고 살짝 올랐다 쭉 빠진다. 그리고 나서 밑으로 흐르고 있다. 그렇다면 어느 정도 정리도 생각을 바로 하셔야 되는 겁니다. 그죠? 그러고 있다가 다시 바닥을 잘 봐주고 있는데, 자, 요때 뉴스가 다시 한번 나왔어요. 자, 시간대 보시면은 요때죠? 어, 십사 시 십삼 분에 다시 한번 뉴스가 나왔는데도 불구하고 올라가지 않는다? 자, 주가의 가장 기본적인 원칙. 자, 올라가지 않으면 떨어지고 떨어지지 않으면 올라갑니다. 그런데 올라가지 않고 이제 재료 소멸이라고 어느 정도 판단이 됐는지 밑으로 쭉 빠진 모습인데요. 요때 매도세가 정말 어마어마했어요. 오늘 톡방에 제가 말씀드렸죠. 밑에서 계속 밑에 바닥 잡아주는 거 보고 적당히 올라갈 때 살짝 정리하시라라고 말씀드렸거든요. 왜? 자, 프로그램이 줄기차게 팔고 있었거든요. 프로그램이 아침부터 줄기차게 지금 거의 백오십만 주가량 계속 팔아댔잖아요. 프로그램뿐만이 아니라 지금 기관부터 시작을 해가지고 자, 기타 법인까지 계속 팔아제꼈단 말이죠. 그래서 지금, 지금 구간 같은 경우 굉장히 중요한 구간이었는데 많은 물량이 나왔다라는 겁니다. 자, 여기에 대해서 제가 어제 어떻게 말씀드렸죠? 자, 어제 찍어드렸거든요. 불과 열일곱 시간 전 어제 바로 찍어드렸는데 제가 뭐라고 말씀드렸습니까? 자, 하지만 위쪽에 바로 꼬리 따라 붙으면 된다, 안 된다? 절대 안 된다. 자, 위쪽에 꼬리 절대 따라 붙으면 안 된다. 왜? 나올 물량들도 너무 많기 때문에 바로 따라 붙기보다는 밑-, 밑에 물량 소화 좀 된 다음에 지지받아주고 그때 올라가는 그런 시나리오 그려보라고 제가 말씀드렸죠. 자, 여기 보시면은 그 라인, 라인도 여기 있는 라인 그대로 그려드렸어요. 그죠? 자, 오늘 종가선 라인 어떻게 됐습니까? 자, 절묘하게 딱 맞아떨어졌죠? 이러한 지지 라인들 전부 다 그리면서 확실하게 말씀드리고 있으니까 여러분들께서 이런 거 가지고 대응하신다고 하시면 영상 듣는 것 자체만으로도 크게 도움되실 수 있다 이 말이죠. 자, 그렇다면, 자, 그렇다면 왜 그런 것이냐? 자, 그동안에 조금 조금 조금씩 나눠서 계속 팔아제끼고 있었거든요. 안 그래도 계속 팔아제끼고 있었어요. 기타 법인 쪽에서도 그렇고. 자, 보시면 자, 이렇게 기타 법인 쪽에서 계속해서 팔고 있었습니다. 계속해서 팔고 있었는데, 자, 이렇게 호재 붙어가지고 위쪽으로 올라간다 라고 하면 어떻게 되겠습니까? 많은 수급이 몰리겠죠. 즉 개인들한테 많이 떠넘기기 좋다는 거예요. 그래서 이때다 싶어가지고 백만 주가량을 바로 정리했다는 거죠. 자, 외국인도 마찬가지입니다. 백오십만 주 바로 정리하고 기관 금투까지 오직 매수세가 들어온 건 개인뿐이에요. 이백오십만 주 다 들어왔죠. 자, 그래서 오늘 하락은 기본적으로 물려있던 씨비 물량들이 많이 나온 것이다 라고 말씀 한번 드릴게요. 그러면 이대로 미친 듯이 주저앉고 끝나는 것이냐? 자, 그건 절대 아니라고 말씀드릴게요. 왜? 지금 굉장히 중요한 구간이거든요. 자, 고점 한 번 try, 두 번 try, 세 번 try 할 때 거래량 엄청나게 올려놓고 위에 올라간 다음에 지지받아주던 그 구간까지 다시 내려온 거예요. 즉, 이 구간 어떤 구간이다? 세력의 구간이다. 어, 세력의 구간이기 때문에 요 밑으로 더 빼기는 쉽지 않을 겁니다. 왜냐하면 그 밑으로 빼게 되면 이 친구들도 손해예요. 그래서 여기서부터는 조만간 물량 작업이 조금 들어갈 것 같다. 자, 굉장히 위아래로 현란하기 때문에 제가 대응 전략 정말 잘 세우시라고 제가 어제도 말씀드렸어요. 이천 원 이하 때까지 좀 보시라 대응 전략 다 말씀드렸는데, 자, 문자 다들 보내셔가지고 받아가셨는지 모르겠어요. 자, 꼭 받아가세요. 그리고 제가 텔레그램 톡방에서 전부 다 말씀드렸죠? 실시간으로 말씀드렸습니다. 오늘 시가 뜨자마자 프로그램 전부 다 매도세 나오는 거 보고 기타 법인 매도세 보고 기존에 수익이신 분들은 적당히 정리하시라라고 말씀드렸어요. 이렇게 실시간으로 어, 텔레그램 톡방 제가 다 말씀드리고 있으니까 참여 링크 들어오고 싶으신 분들은 자, 공일공 칠육이오 삼일육팔로 참여 플러스 종목명 참여 웰바이오텍이라고 해가지고 문자 보내주시면 제가 우리 웰바이오텍 전용 링크 보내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아셨죠? 제가 이렇게 웰바이오텍 매수 매도 대응 전략지 전부 다 마련해 놨잖아요. 여기 나온 것들 매수가, 매도가, 그리고 평단가에 따른 평단가에 따른 대응 전략 제가 세 단계로 나눠가지고 적어놨다고 말씀드렸죠.
시세 포착, 시세 포착.
자, 매물대에 따라서 적어놨습니다. 이렇게 강력한 매물대, 매물대에 따라서 제가 어떻게 대응하시면 좋을지에 대해서 말씀드려놨으니까 꼭 받아가셔가지고 잘 대응하시기 바랄게요. 자, 공일공 칠육이오 삼일육팔로 웰바이오텍 자료집이라고 적어서 문자 남겨주시면 전부 다 보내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아셨죠? 자, 이게 단순 홍보가 아니라 전부 다 적어놓고 여러분들께서 정말 잘 대응하시라고 만들어 놓은 건데, 제가 도움드릴 수 있는 거는 결국은 행동으로 옮기시는 분들만 도와드릴 수가 있습니다. 자, 아무리 백날 얘기 들어봤자 본인이 보고 따라하지 못하면 어쩔 수 없죠 뭐. 주식은 귀통이양으로 아무것도 안 된다는 것 모두 다 알고 계실 겁니다. 자, 그래서 이 매수매도 대응전략 꼭 받아가시고, 아직 십이 물량이 제대로 소화되지 않았어요. 그렇기 때문에 조금 더 추가적인 하락세에 있을 수 있겠지만 지금 요 구간, 요 라인대는 지켜줄 수밖에 없다 라고 한번 말씀드릴게요. 독사한테 물려도 독을 좀 빼야 오히려 면역대가 또 날아가지 않겠습니까? 위쪽 구간에서도 이렇게 장대 음봉 나온 다음에 밑으로 쭉 빠진 다음에 다시 한번 올려주면서 이런 식으로 계속해서 물량 작업 해준단 말이죠. 자, 당분간은 이렇게 흔들어 줄 거예요. 흔들어 주면서 물량 소화 해줄 텐데, 장기적으로 보시는 분들은 제가, 제가 대응 전략집에 적어드린 삼 차 매도가 어, 위주로 좀 보시고, 자, 단기적으로 보시는 분들은 자, 제가 일 차 매도가, 이 차 매도가 전부 다 말씀드려놨죠. 자, 그런 가격들 꼭 참고하셔가지고 잘 대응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아셨죠? 우선 많이 놀라셨을 것 같은데 어떤 뚜렷한 어마어마한 악재 때문에 떨어진 것은 아니다. 기본적인 투매로 떨어진 것이다. 자, 보시면 떨어질 때도 딱히 매집봉 요거 하나 빼고는 물량 소화해준 작업이 없어요. 그렇기 때문에 조금 억눌려 왔다라고 보여지고요. 자, 기본적으로 들어온 이 이백오십만, 이, 요 이백오십만 일반 개인이다? 절대 아니다. 어제만 하더라도 요 십칠, 어제만 하더라도 십오 퍼센트를 끌어올린 주범이 누굽니까? 자, 요 개인 창구예요. 자, 세력이 개입을 해서 위쪽에, 위쪽부터 투매 잡아 나가면서 지금 십이 물량 어느 정도 털어준 건데, 그러한 휩수가 좀 크다, 이렇게 보시면 좋고, 그리고 좀 시황이 지금 굉장히 들쑥날쑥합니다. 지금 리튬 자체는 호재고 앞으로 리튬 가격은 올라가겠지만 아무래도 이차전지 최대 대장이었던 에코프로 자체가 지금 실적이 좀 안 좋게 나오고 있잖아요. 그러다 보니 모든 섹터가 전부 다 살아나는 그날이 올 때까지는 매물대 소화하면서 조금씩 기간 조정 들어갈 것 같아요. 자, 그런 부분들 제가 실시간으로 계속해서 영상 찍어 드릴 테니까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꼭 눌러주시고요. 저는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이상 혁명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